도전 문제 1번 fx에 대해서 fx를 101번 합성해서 10을 넣은 값을 구해봐라. 그러면 우리는 fx를 101번 합성했을 때 식이 뭐가 되냐 그걸 알아야 되니까 주어진 유리함수 fx를 합성을 하시면서 얘가 반복되는 규칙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우리 먼저 f가 x-1분의 x 플러스 1이라고 주어져 있고, 그럼 f를 두 번 합성한 거, f를 두 번 합성한 거는 저 x 자리에다 fx를 넣어주는 거니까 우리가 바로 계산을 해보시면 x-x 플러스 1 빼기 1분의 x-1 x 플러스 1 더하기 1이다. 이렇게 써줄 수 있고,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우리가 x-1을 곱해주시면 분모는 x 플러스 1 빼기 x-1 이런 모습이 될 거고, 분자는 x 플러스 1 더하기 x-1 뭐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분자는 2x 이렇게 나오고 분모는 2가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번 합성하면 뭐가 되냐? 아, x가 되는구나 아실 수가 있고, 두 번 합성한 게 x였으니까 세 번 합성한 거는 다시 여기다 f를 넣는 거니까 f랑 똑같아지고, 네 번 합성한 건 다시 f 두 번 합성이랑 같은 거니까 x가 될 거고, 그래서 fx는 이제 요 x-1분의 x 플러스 1이라는 식과 x라는 식이 이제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이런 합성의 규칙을 우리가 찾을 수 있고, 그러면 f를 홀수번 합성했을 때는 fx랑 똑같은 거고, f를 짝수번 합성했을 때는 이제 x랑 똑같아지는 거니까 f의 101 얘는 뭐가 되겠냐? F를 101번 합성한 거는 fx랑 똑같은 거고, 그럼 거기다가 10을 넣어주시면 우리는 10 빼기 1분의 10 더하기 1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9분의 11 이렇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 5번 9분의 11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